오늘은 특별한 날로서 오늘 여기에 지금 대학생들이 모여 있습니다. 대학생들 3명 정도 가정 방문을 하고 이들이 다니는 학교에 가서 학교 생활도 보고 학교도 보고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멋진 형제가 이 대학생들의 리더이고 지도자입니다. 잘 가르치고 있으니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캄보디아 대학생이 될 자매 집에 가고 있습니다.
Hello, my name is King. I'm 18 years old and I become the first year of university in Phnom Penh. And I study at English and International Cooperation. I really thank you to God for give this chance to me, and I thank you to everyone for support.
안녕하세요. 저는 티다입니다. 신학교 1학년입니다. 여기에 우리 집입니다.
여기는 우리 티다 자매의 집입니다. 판잣집에서 부엌도 없고 화장실도 없는 이런 열악한 곳에서 살고 있는데 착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헌신하는 우리 티다 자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왕룬입니다. 저는 대학생입니다. 여기는 우리 집입니다.
여기는 우리 왕눈 자매의 집이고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아빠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도 없고 부엌도 없고 이렇게 조그만 모기가 많은 방에서 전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자매가 열심히 신학교에 다니면서 후배들을 잘 지도하고 있습니다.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의 세계와 동물의 세계가 다른 것은 동물의 양국에는 학교가 없지만은 인간들이 사는 세상에는 학교가 있어서 가르치고 배우고 전진하고 발전하고 또 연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 교수님들을 만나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번 9월 학기부터 다니게 될 대학교입니다. 많이 축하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សួស្តីបងប្អូនទាំងអស់គ្នាខ្ញុំឈ្មោះសុជាខ្ញុំជានិស្សិតនៅក្នុងសាលា Western ហើយនៅខាងក្រោយនេះជាសាលារបស់ខ្ញុំហើយខ្ញុំរៀនផ្នែកករណីវិទ្យា
격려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주 간단한 쿡푸드에 와서 식사를 사주고 있습니다.
대학생들과 함께 단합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교제를 나누고 간단하지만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 태어나서 가난한 가정에서 가난하게 살다가 꿈도 없이 목표도 없이 비전도 없이 평생을 살게 될 이들이 후원해 주시는 분의 큰 사랑으로 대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개인은 물론 가정과 국가를 변화시키고 국가를 부강하게 해줄 수 있는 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큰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장학금을 보내주시는 분에게 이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